지난 구월 토론토 국제영화제에서 영화 하얼빈이 상영을 마쳤을 때 수천 명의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와 기립박수가 이어졌습니다. 한국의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지만 하얼빈의 감동과 긴장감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그리고 지난 이십사일 한국을 시작으로 전세계 개봉을 앞두고 엄청난 반응이 터지고 있는데요. 이 영화가 한국인 그 자체라는 겁니다. 대체 이 영화가 왜 이렇게 화제인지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영화 하얼빈이 개봉과 동시에 폭발적인 흥행 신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개봉 이틀 만에 누적 관객 수 백만 명을 넘기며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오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압도적인 스코어입니다. 이에 소방관이 팔만 명을 끌어모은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서울의 봄, 파묘, 아바타, 물의 길 등 최근 천만 관객 이상을 동원한 영화들의 오프닝 스코어를 모두 뛰어넘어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얼빈은 남산의 부장들, 애부자들로 내공 있는 연출력을 보여준 우민호 감독에 대한 기대와 삼백억 이상의 제작비가 들어간 역대급 스케일로 일찌감치 화제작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실제 지난 구월 캐나다 토론토 국제영화제 초청작으로 상영되자 많은 관객들은 감동과 위로, 희망을 선사하는 작품이라며 기립박수를 아끼지 않았는데요. 관객들은 그동안 몰랐던 한국의 역사를 마주하고 가슴속에 묻혀있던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올라 자신의 일처럼 분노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립박수를 쳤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반응은 단순한 호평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얼빈은 국경과 시대를 넘어 전해지는 저항이 정신과 자유를 향한 열망을 그려냅니다. 이는 보편적이고도 강렬한 울림을 전하며 작품이 가진 세계적 가치를 입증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가장 먼저 해외 개봉을 결정한 미국 배급사 웰고 유에스에이의 도리스 파드레셔 씨이오는 우민호 감독이 복잡한 역사를 서사시를 엮어냈고 홍경표 촬영 감독의 손길이 너무나 아름답고 가슴 아프게 생명을 불어넣었다면서 인류 역사에서 한국과 전 세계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혼란스럽고 중요한 시기에 대한 긴장감 넘치고 시각적으로 놀라운 묘사라고 극찬했습니다. 천구백구 년 안중근 의사의 하얼빈 의거를 역사적 사실에 기반해 재구성한 이 영화는 현빈이 안중근 역을, 박정민이 우덕순 역을, 유재명이 최재형 역을 맡아 실존 인물을 연기합니다. 영화는 천구백팔 년 함경북도 신화산에서 시작됩니다. 안중근이 이끄는 독립군이 일본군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지만 만국공법에 따라 일본인 전쟁 포로를 석방하면서 독립군 내부에서 의심이 일어납니다. 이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안중근과 동지들이 모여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이토 히로부미 저격작전을 준비하는 과정이 그려집니다. 수많은 거사가 실패로 끝나고 대한의군의 동지들이 연이어 목숨을 잃으며 모두가 좌절과 절망에 빠져있던 순간에도 안중근 의사는 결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떠나간 동지들의 희생을 헛되지 않게 하겠다는 굳은 결심으로 하얼빈역에서 홀로 운명을 마주하기로 합니다.
차갑게 얼어붙은 공기 속에서 숨을 죽이며 마침내 다가오는 이토 히로부미를 향해 단호히 총구를 겨누는 그의 모습은 결의를 넘어 운명적인 역사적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영화를 보는 한국 관객이라면 이 이야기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관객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영화는 자유와 정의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던 한 사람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통해 전 세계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보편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안중근 의사의 이야기는 식민 지배와 억압 속에서도 인간의 존엄과 독립에 대한 열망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한국의 역사적 배경을 넘어 억압과 저항의 역사를 공유했던 모든 나라와 사람들에게 강렬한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특히 이번 영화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안중근 의사를 묘사합니다. 그의 내면적인 갈등과 결단이 부각되면서 영화는 단순한 영웅서사에서 벗어나 한 인간이 겪는 두려움과 희생, 그리고 불굴의 용기를 생생히 전달합니다. 이러한 정서는 의사나 투사로서 우리가 기억하는 영웅의 모습보다 한 인간이자 장군으로서의 면모를 그려냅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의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우리에게 매우 익숙하면서도 불편한 이름인데요. 이토 히로부미 역을 맡은 릴리 프랭키는 일본을 대표하는 국민 배우입니다. 그가 이 역할을 흔쾌히 승낙했을 때 일본인들은 일본의 대표 배우가 이토 히로부미 역할로 한국 영화에 출연하다니 당장 퇴출하라면서 비난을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굳이 한국 영화에 출연하나, 그것도 이토 히로부미 역할이라니 이해할 수 없다. 릴리 프랭키가 일본을 대표하는 괜찮은 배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믿을 수 없다. 당장 퇴출해야 한다. 한국에서 반일 정서를 부추길 영화에 출연하는 것이 맞는 행동인가? 일본 배우로서 자존심도 없나? 이토 히로부미는 우리의 역사를 상징하는 인물인데 그런 역할로 한국 영화에 출연하다니 충격이다. 이제부터 릴리 프랭키가 나오는 영화는 보지 않을 것이다. 일본을 배신한 행위다. 한국은 항상 역사를 왜곡하면서 우리를 비난하는데 거기에 참여하다니 실망이다. 하지만 릴리 프랭키는 여러 비난에도 불구하고 작품의 메시지와 감독의 비전에 공감하며 출연을 결심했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배우로서 예술적 책임감과 용기를 보여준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역시 이 영화를 피할 수만은 없을 것입니다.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한류 스타들 역시 이 영화에 대거 출연하고 있기 때문이죠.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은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나고야 등 일본 대도시에서 전시회가 열릴 정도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패러글라이더가 매달린 나무, 정력의 집, 스위스 피아노 등 드라마 속 세트를 재현할 만큼 열정적이었죠. 주인공을 맡은 현빈은 신드롬이 생길 정도로 일본인들의 현빈 사랑은 대단합니다. 이동욱 역시 매년 일본에서 팬미팅을 개최할 만큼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 한류 스타인데요. 하지만 이 배우들은 모두 항일 영화에 출연하는데 감사하며 전혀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일본 여성들은 그토록 사랑하는 한류 스타들을 저버릴 수는 없었는데요.
영화는 십이월 이십오일 미국 엘에이 개봉을 시작으로 뉴욕, 시카고, 미국 전역에 이어 일본 개봉까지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영화를 본 관객들의 평을 보면 일본에서 이 영화가 개봉됐을 때 과연 어떤 반응을 불러올지 기대하게 합니다. 영화를 본 관객들은 한국 사람이라면 꼭 봐야 할 영화다. 보는 내내 가슴이 뜨거워진다. 영상미와 배우들의 비주얼까지 완벽하다. 최근 극장에서 본 영화 중 가장 완성도가 높았던 영화. 영화 이상의 의미가 있다. 목숨조차 두렵지 않은 그들의 신념에 경의를 보낸다. 가슴 먹먹하게 보다가 까레야 우라에서 눈물 터졌다. 마지막 내레이션은 지금 우리에게 하는 말 같았다. 가슴이 뭉클해지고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영화였다. 인간 안중근의 두려움, 같이 싸운 동지들의 연기가 모두 마음에 깊이 남았다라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일본 보수층은 이 영화가 일본을 비난하며 반일 정서를 부추긴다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화평론가들은 이 영화가 일본이 과거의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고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고통스럽지만 중요한 질문을 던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얼빈은 단순히 한국 역사 속 한 장면을 그린 작품이 아니라 전 세계 억압받는 이들에게 바치는 강렬한 헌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숭고한 정신과 희생은 단지 대한민국의 과거를 넘어 인류 공통의 가치와 신념을 되새기게 합니다. 예고편 하나로 벌써 글로벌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은 하얼빈은 이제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 영화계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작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하얼빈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이 몰리고 있는 현재 해외에서 들려오는 한국의 소식에 전 세계가 감동하고 있는데요. 태국 방콕에서 북쪽으로 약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메남강 중류에 위치한 도시 아유타야. 이곳에 사는 노인의 참혹한 환경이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쓰레기가 가득 찬 집안, 먼지가 쌓인 물건들, 발 디딜 공간조차 없는 이곳에는 무려 열세 명의 대가족이 생활하고 있는데요. 너무나도 열악한 이곳에서 수십 년을 가장으로 살아온 이 노인은 빈병을 수집해 팔며 가족의 생계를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집세마저 못 내 쫓겨날 위기에 처하며 가족을 구하기 위해 지원을 알아보던 중 충격적인 과거가 밝혀진 것입니다. 칠십여 년 전 스물한 살 청춘의 나이에 폐허가 된 한국애와 목숨 바쳐 싸웠던 한국전 참전용사였습니다. 하지만 정전 후 그의 헌신에 대한 대가는 처참했고 그가 마주한 삶은 이 참혹한 환경뿐이었습니다. 한국은 이전부터 한국전 참전용사에 대한 지원을 아낌없이 이어왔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밝혀지지 않은 참전용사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한국인들에게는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그에게 국가적 지원이 미치기를 기다리던 이때 태국행을 결정하며 직접 실행에 옮긴 한국인들이 있습니다.
현 시각 태국에 도착해 있는 이 한국인들은 차름새땅을 만나 그가 주거지를 옮길 수 있도록 후원을 하고 가난밖에 물려받은 것이 없는 손자 손녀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장학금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차름새땅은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한국인이 찾아와 도움을 준 것에 감격해하였고 매일 가슴에 품고 지니던 자신의 참전증서를 꺼내 보이며 이들에게 한참을 한국전 참전 당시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감동적인 스토리가 전해지자 태국 전체가 열광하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인프레쉬. 이곳은 국내외 한국전 참전용사 후원으로 유명한 기업입니다. 소수의 인원으로 운영되는 소규모 기업이지만 수많은 기적을 창출하였고 태국을 비롯한 에티오피아, 필리핀, 콜롬비아, 그리고 국내 참전용사들까지 적자 속에서도 의료 지원, 물품, 식사 제공, 금전적인 후원을 이어오며 한국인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기업이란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행보에 감동한 많은 한국인들이 인프레쉬라는 기업을 중심으로 참전용사 후원에 동참하며 또 다른 기적을 창출하기 위해 준비 중에 있는데요. 인프레쉬는 최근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참전용사들의 간절한 염원이 담긴 태극기 키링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태극기는 전쟁에 자원한 학병용사들이 출정 전 각자의 소감을 적은 것으로 조국을 위해 희생정신, 우리의 죽음은 역사의 꽃이 되라 등의 희생정신을 담고 있으며 인프레쉬는 이 태극기를 정말 그대로 구현했습니다. 실제 오랜 시간 장인의 손길을 거쳐 탄생한 이 키링은 현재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함을 담고 있으며 참전용사들의 노고를 잊지 말자고 알리고 있습니다. 가방에 달거나 차키로 활용하며 한국의 역사를 일상 속에 함께할 수 있길 바라면서 말이죠. 또한 해당 상품 역시 수익금 일부가 참전용사분들께 후원되고 구매한 모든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전달된다고 합니다. 인프레쉬는 현재도 보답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며 꾸준히 참전용사들의 노고를 알리고 있습니다. 정전 후 수십 년의 시간이 흘렀고 고령의 나이가 된 참전용사들의 별세 소식이 자주 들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동참이 어려움을 겪는 참전용사분들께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